막 기억을 되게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수업을 들어도 마치 쫙 도서관 그 사서가 정리하듯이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이렇게 딱 잘 돼 있고, 절대량이 많다 보니까 잘 시간이 어딨냐 이러는 건데, 사실은 수면 자체가 학습에 굉장히 중요한, 내가 지금 이거에서 시험 공부 안 나왔다고 너무 속상해할 필요도 없고 하면 할수록 더 잘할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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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대한신경정신의학회 공식 채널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우리 부모님들 정말 정말 관심 많으실 것 같은데요. 우리 아이 공부 잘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팩트체크 아이 정신건강의 저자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신건강의학과 김혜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머님들께서 우리 아이 공부 잘하는 법으로 좀 상담 오시는 경우도 있나요?
공부 잘하는 법으로 사실 이 정신건강의학과에 글쎄요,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은 없고, 다만 학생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저랑 그 면담을 하던 중에 물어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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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선생님 공부 잘하셨죠? 라고 하면서 얼마나 잘하셨냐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의대를 갈 수가 있냐고, 이렇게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다 보면은 또 의대를 가고 싶어한 친구들이 꽤 많거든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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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뭐 얘기를 하게 되고,
그러면 공부 잘하는 어떤 이렇게 비법, 어떤 과학적으로 밝혀진 공부 비법이 있을까요?
우선은 이제 그 기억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고민을 해보면은, 좋아하는 연예인들 프로필이라든지 요즘에는 뭐라고 할까요?
네.
가수 그룹들이 9명 내지는 열 몇 명까지도 되는데 아주 아주 정확하게 세밀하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사실은 금방 외우게 되거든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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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다 외워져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건 참 내가 이걸로 공부를 했으면은 모 대학도 갔을 텐데, 그냥 공부는 너무, 너무 재미없고 이건 왜 이렇게 안 헤어지는 걸까라고 하는 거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사실은 우리가 맨날 젓가락질을 새로 배워야 된다면 굉장히 번거롭거든요.
음. <laughs> 네. 음. 네. 네.
근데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내가 어떻게 짚고 어떻게 다가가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고려 없이 하는 기억이 있는데, 여기서 사실은 이제 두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얘기한 거는 우리가 약간 그림처럼 떠올릴 수 있고 줄줄줄줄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거를 서술적 기억이라고 하고, 아까 말씀드린 젓가락질, 아주 흔하게 아는 악기, 그다음에 이제 자전거 타기 같은 거는 비서술적 기억이라고 하거든요.
네. <laughs> 음. 음. 네.
사실은 대부분 공부 잘하는 법이라고 하면은 아마 이 서술적 기억에 좀 더 포커싱이 되어 있을 텐데요. 시험 공부를 할 때 월화수목금토일이 있으면 월요일 국어, 수요일 수학, 그러니까 각 과목별로 요일에 막 왕창 하는 방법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매일매일 국영수를 갖다가 1시간 내지는 30분 나눠서 하는 두 번째 방법 중에서 어떤 게 더 효율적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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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개인적으로 하루에 한 과목씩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네. 왠지 몰입해가지고 한 과목을 뭐라고 아까 이제 판다 그러죠.
네. 네.
그렇게 하면은 뭔가 본인은 만족스럽고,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본인 만족스럽다든지 그런 뭐 효과는 있을 수 있는데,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는 매일매일 각 과목을 갖다가 국영수를 나눠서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데, 그 이유인 즉슨 이제 사실 공부라고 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 강조하고 싶은 거는 connecting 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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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억이 기존의 것을 학습된 것에 새로운 것을 갖다가 덧입히고 각색하고 이런 과정들이 있는데, 그게 너무나 이제 멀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매일매일 공부를 하면은 자연스럽게 계속 이제 기존 기억이 재활성화, 저희는 그거를 reactivation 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학습을 할 때에는 그렇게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게 좋고, 반복이 좋은 거는 사실 누구나 알거든요.
네.
근데 공부할 양이 너무 많고, 이거를 언제까지 그러면은 이 소위 말해서 얼마 정도 포화도로 해야 이게 내 것이 되느냐가 되게 많이 궁금할 텐데, 사실은 공부함에 있어서 아까도 제가 강조한 점이 이 연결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 연결이라고 하는 게 아까 서술적 기억이라고 했는데, 서술적 기억이 이건 좀 학문적인 얘기긴 한데 그 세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네.
처음에는 그 등록.
등록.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이제 학원에 가서 등록을 하잖아요.
일단 학원 등록하는 것처럼.
그 다음에는 저장이 돼요.
네.
저장이 두 번째고, 마지막은 이제 그 인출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이렇게 떠올리는 것까지가 사실은 이제 기억이거든요. 그래서 그 처음에 그 부호화라고 하는 게, 아까도 좋아하는 뭐 예를 들어서 연예인이 있다면 굉장히 자세하게 이제 기억을 하는데, 그게 관심이 있으면은요, 열정과 애정과 관심이 있으면 그냥 스스로 굉장히 자세하게 그거를 부호화해서 저희가 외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 부호화란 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그 전화번호 같은 거 우리가 외울 때 그냥 막 그냥 숫자가 섞여 있으면 어려운데 병원 전화번호 중에서 끝에 7575로 끝나는 게 되게 많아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치료, 치료.
치료, 치료. 그리고 뭐 이제 뭐 어디 하면 빨리빨리, 파리, 파리 이런 번호는 그냥 별 노력 없이도 그냥 외워진단 말이에요.
빨리빨리.
그게 어떤 의미가 있거나 내가 그거를 이제 인식을 하기 쉬우면은 굉장히 빨리 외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저희가 한편으로는 이제 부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단어를 10개를 주고 지금 외워보세요라고 할 때 그걸 의미를 생각해서 하면은 좀 더 잘 외워진다든지, 예를 들어서 뭐 고양이, 사랑, 뭐 쭉 단어를 얘기했을 때 무생물 단어는 빼고 살아있는 것만 외워보세요라고 하면은 좀 더 쉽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어떻게 보면 목차 나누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막 기억을 되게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수업을 들어도 마치 쫙 도서관 그 사서가 정리하듯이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이렇게 딱 잘 돼 있고, 그러면 어떻게 찾을 때도 아까 인출도 중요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아, 네. 그쵸.
인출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카테고리화가 잘 되어서 이제 인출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관심이 이거 중요하겠고, 수면이랑
네. 수면이요?
공부랑 굉장히 관련이 깊거든요.
아.
잠을 줄이고 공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절대량이 많다 보니까 잘 시간이 어딨냐 이러는 건데, 사실은 수면 자체가 학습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공고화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과정이 수면 시에 일어나거든요.
어떻게요? 네. 네.
되게 놀랍죠.
그래요? 네.
그래서 시험 공부할 때 밤새서 막 벼락치기로 공부하고 들어가면 시험장에 나오면 다 까먹어요.
네. 그쵸. 저 같은 스타일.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양이 많다 보면 이제 그것도 안 되거든요.
네.
그 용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공고화하는 과정이 새로운 학습을 하지 않는, 그러니까 수면 시간에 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방해를 받지 않는 시간에 공고화라는 게 일어나는데, 저장이라는 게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기존의 학습, 이게 뇌라고 하는 게 그 기억이 한 군데만 탁 요렇게 박혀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분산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뇌를 예를 들어서 수술이나 어떤 사고를 당해가지고 그 손상이 일부가 됐다고 하더라도 기억들이 다른 데도 많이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는 또 기억할 수 있거든요. 학습도 새로 할 수 있고.
네.
내가 어떤 걸 학습했잖아요. 근데 수면 시에 크리스마스 트리 불이 깜빡깜빡 하듯이 그 내가 오늘 학습한 거랑 비슷한 애가 불이 깜빡깜빡 오는 거예요. 기존에 있는 거에서 얘랑 비슷한 애를 내가 학습했어.
네.
그래서 양적으로도 늘리고요.
음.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질적으로 늘린다는 겁니다. 그 질적으로 늘린다는 게 내가 기존에 알던 거에 대한 좀 더 넓은 통찰을 생기게 돼요.
음. 아.
그래서 되게 유명한 어떤 그 과학 그 역사 중에서 유명한 꿈 얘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벤젠 고리를 갖다가 그 화학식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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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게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 그거 발명하신 그 유기화학자 되게 유명하신 그분이 그 한참 고민하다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난로가에서 이렇게 구벅구벅 졸다가요.
음. 음. 네. 음. 네.
꿈에서 뱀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뱀이 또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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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를 이제 이거 벤젠 고리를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는데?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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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고 해서 그 정말 유명한 일화거든요.
음.
그래서 이 혹자들은 이제 너무 거기에 대해서 고민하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이게 일어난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꿈이 이제 수면 중에 어떻게 보면은 통찰을 얻으신 거예요.
네. 어.
또 한 가지 재밌는 거는 그분이 화학자이기 이전에 건축학도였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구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식견을 가지고 계셨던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다만 그냥 화학자였다면 어쩌면은 알 수 없었던 것도, 그러니까 뭐든지 공부해서 헛된 게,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한 경험이나 뭐든지 헛된 게 없는 게 그 스티브 잡스처럼 이제 캘리그라피 해가지고 왜 예쁜 PC 서체를 본인이 얻었다고 하면서 그분이 표현하신 게 connect dot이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laughs> 네. 어, 네. 음. 네.
그래서 내가 했던 경험들, 뭐 이거저거 했는데 그게 다 그때는 몰랐지만 나중에 알고 보면 내가 캘리그라피를 그때 그냥 취미 삼아 배웠기 때문에 PC 서체를 이렇게 애플 디자인도 그렇고 예쁘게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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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이게 탄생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 공부는 아무튼 connect dots고 내가 지금 이거에서 시험 공부 안 나왔다고 너무 속상해할 필요도 없고 하면 할수록 더 잘할 수밖에 없어요.
음. 어. 음. 공부는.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기존에 내가 알던 게 이렇게 깜빡깜빡 하면서 이게 연결이 되는 거라서 뭐 하나 버릴 게 없고 많이 경험하면 할수록 질적으로 양적으로 이제 그 더 커지기 때문에 좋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수면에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면이 중요한데 또 많이 잘 필요는 없어요.
음.
수면 그 나이에 따라서 권장 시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개 학생들인 그 청소년 기간에는 7시간이 권장 사항이지만 시험 전날이나 사실 그렇게 배짱 좋게 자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네. 네. <laughs> 7시간. 7시간. 그럼 4당
어떻게 보면 적당한 수면 자체가 근데 전략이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통찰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질적, 양적 더 그 변화가 있기 때문에 수면도 중요하고 또 이게 그 수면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여기에 머무는 게 아니라 그 뇌 가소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하면 할수록 뇌가 커져요. 그러니까 그 기능이나 어떤 그 볼륨 자체도 커지는데 그 뭐 예를 들어서 런던의 택시 기사분들이 런던이 진짜 교통이 엄청 복잡하기로 유명하거든요.
네.
근데 그분들이 일반 그 운전 안 하는 택시 기사 아닌 일반 대조군에 비해서 위치, 도로 위치 이런 거를 파악하는 뇌 부분이 있습니다.
네.
거기가 더 이렇게 통통한. 그러니까 뇌가 가소성, 뇌가 변한다.
그쵸.
많이 쓰면 쓸수록 변한다.
쓰는 쪽으로.
제가 학교에 그 강의를 하러 종종 가는데요. 초중 고등학교에 그 학생들 정신건강 이런 거를 <laughs> 수업하러 가면 애들이, 모든 아이들이 한순간에 정말 집중하는 내용이 있는데 뇌 가소성에 대한 얘기를 하면 애들이 분위기가 서늘해지거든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막 이제 막 뇌 사진 이런 거 막 띄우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뇌가 변해 라고 하고, 근데 말이야 많이 쓰면 쓸수록 그 부분은 남고 아니면은 없어져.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갑자기 내가 계속 하고 있는 것들이 막 이렇게 막 파노라마처럼 떠오르면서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지?
<laughs>
그러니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러닝 커브가 있기 때문에 처음엔 좀 많이 오래 걸린다. <laughs> 그래서 그 계속 많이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공부를 잘하는 가장 좋은 비법은?
재밌어야 되는데. <laughs> 재밌어야 되는데.
<laughs> 네, 재밌어지기 위해서
재밌어지기 위해서 많이 해야 되는데.
방법은 많이 하는 방법이 없나요?
<laughs> 네, 많이 하는 방법밖에는 없는데, 근데 사실 또 그거예요.
네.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까 게임 얘기 막 나오고 그랬는데, 게임이 왜 그렇게 재밌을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뭐 자극적이고 어쩌고 저쩌고 있지만은 사실은 리워드가 내가 막 하면은 랭킹이 막 올라가요.
네. 바로바로 보이죠.
그리고 아이템들이 막 따져요. 근데 사실 공부는 내가 오랜 기간 엉덩이 붙이고 해야 소위 말해서 과실을 따먹는 건 한참 뒤거든요. 그러면은 엄청 지루해지고 하기 싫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막 좀 삽질 같지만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게 다 차곡차곡 이제 리워드가 사실은 보이지 않는 참 리워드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재밌는 것부터 하세요.
네.
재밌는 것부터.
그래도 오늘 저희 대화에서 또 얻은 소득은 잠을 자면은 <laughs> 머릿속에 기억이 잘 되니까 잠도 많이 자면 좋다라는 겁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랄게요.